안녕하십니까. 합성어, 파생어 관련 문제 해설하겠습니다. 2016년 수능 기출문제입니다. 자, 수능 기출문제 가운데 평소 보지 못했던 패턴으로 묻는 문제들이 간혹 있는데 이 문제가 거기에 해당할 거고요. 평소에 여러분이 소리대로 적는다, 그리고 어법에 맞게 적는다, 이런 이야기들은, 이런 문제들은 많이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요건 문제가 없는데 둘 다 충족한 경우 이런 문제를 요 시험 칠 당시에 학생들은 처음 봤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힌트를 삼자면 얘를 보시면 되겠죠. 그죠? 얘 같은 경우는 뒤에 오는 말이 자음으로 끝났죠. 그쵸? 그래서 연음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 혼동하실 수 있는데 요게 힌트입니다. 늘 강조하지만 보기에 있는 말들은 점 하나도 불필요한 게 없다. 요런 마음가짐으로 여러분이 문제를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보시면 A만 충족한 경우, B만 충족한 경우 이렇게 돼 있는데 요런 건 이렇게 쓰셔요. 여러분들이 여기는 소리라고 문제 풀기 전에 여기는 어법이라고 미리 쓰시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파생어에 관한 지식과 합성어에 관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죠? 근데 조금만 공부하면 다 알 거라고 생각해요. 파생어는 어근이랑 접사가 결합한 형태죠. 물론 순서가 바뀔 수 있죠. 접사와 어근이 결합할 수도 있습니다. 합성어는 어근과 어근이 결합한 형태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어근 같은 경우는 뜻을 지닌 말이고 합성어는 어근에 붙어서 어떤 뜻을 보태주거나 어떤 기능을 하는 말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밑에 보시면 이파리 같은 경우는 잎과 아리가 결합했죠. 그쵸? 그리고 아리라는 말은 접사죠. 파생어입니다. 그죠? 그리고 소리대로 적었네요. 그죠? 그러면 이파리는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쓸게요. 자, 얼음 같은 경우도 파생어입니다. 그죠? 근데 얼음이라고 쓰지 않고 얼음이라고 썼어요. 그죠? 얼음이 니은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맞지만 얘가 틀렸어요. 그래서 답이 아니에요. 마소 같은 경우는 말과 소니까 합성어겠죠? 그리고 소리대로 적었습니다. 그죠? 그러면 마소 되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맞아요. 낮잠은 조심하셔야 되는데 여러분, 얘가 꼭 여기에 들어갈 것 같죠. 그죠? 근데 낮잠이죠. 그래서 된소리 대기입니다. 근데 소리대로 안 적고 어법에 맞게 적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웃음은 웃이라는 어근에 음이라는 접사가 결합한 형태고 웃음이라고 해야 되는데 웃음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법에 맞게 적은 욕입니다. 그래서 디귿 맞습니다. 자, 바가지 볼까요? 바가지 같은 경우는 박과 아지입니다. 얘가 뭐다? 접사죠. 파생어 맞고요. 그 다음에 소리대로 적었습니다. 바가지는 여기 가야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틀렸습니다. 옷소매는요, 여러분 보시면 옷과 소매가 결합했어요. 그쵸? 합성어죠. 근데 옷소매라고 적지 않고 소매라고 적었어요. 그래서 요거 역시 요게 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 리을 맞아요. 밥알 조심하셔야 되는데 밥알이 여기에 들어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발이라고 안 적고 밥알이라고 적었죠. 그쵸? 그래서 얘가 답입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미음 같은 경우가 지금 여기에 해당하는 경우인데 꿈 소리대로 적었고 어법에도 맞습니다. 그래서 미음 맞아요. 하지만 사랑과 이가 결합했는데 사랑니라고 적었죠. 얘는 합성어이죠. 그죠? 그리고 소리대로 적었죠. 사랑니는 여기 들어갑니다. 그죠? 예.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고 정답률 높았습니다. 답 4번 되겠습니다. 예.